목사님들도 좀 파보면 <laughs> 천전궁하시던 콤플렉스가 하나는 있지 않으셨을까. 그 부분들을 과연 어떻게 이겨내셨을까. 이렇게 극복하신 이야기를 해주시면 저희들의 그 사사로운 거 그리고 자녀들의 사사로운 것도 응원차 어떤 좋은 이야기 들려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좀 하나씩 풀어주시죠.
네. 네.
콤플렉스가 많이 있죠. 근데 그 가운데 하나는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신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굉장히 말을 더듬었어요.
오.
지금 별로 못 느끼시겠죠?
전혀요.
네.
가끔 근데 제가 마음이 급해지고 긴장하면 더듬어요. 그러니까 제가 신학교 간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님이 일단 반대하셨어요. 너는 장남인데 뭔가 가정을 위해서 뭔가 다른 걸 해야 되지 않겠니? 그런 거였고요. 두 번째 어떤 분들은 그런데 말을 더듬는데 목사가 돼? 그리고 제가 나중에 목사가 돼서 모교 가서 설교했더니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부터 그전에는 말 더듬는 게 별 문제가 안 됐어요. 그냥 뭐 한번 그냥 그러면 되니까. 근데 이제는 제가 목회자로서 누구에겐가 설교를 해야 되고 가르쳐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때부터 고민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큰 콤플렉스였어요. 그게. 말을 잘 안 하게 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그것을 보면서 이제 왜 내가 말을 더듬을까 생각해 보니까 내가 너무 머리가 급한 거예요. 그러니까 머리에서 바로 입으로 오는 거야.
아. 아.
그러다 보니까 머리는 더 빨리 돌아가는데 말보다 머리가 더 빨리 돌아가요.
그렇죠.
네.
오.
그래서 아, 그러면 생각을 하자. 그때부터 생각하는 훈련을 했어요. 그래서 오히려 그것이 저의 신학과 어떤 생각하는 것이 깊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되면서 어느 순간 보니까 말을 천천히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 고쳐졌더라고요. 그러면서 저에게 얻어진 게 있잖아요. 생각하는 거.
그렇지.
말할 때 생각하는 것, 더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, 이런 것들을 조금 훈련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. 그래서 그 컴플렉스를 통해서 저는 상당히 유익해졌습니다.
어.
네.
오히려 네.
예.
예.
저는 이제 뭐 컴플렉스 굉장히 많습니다. 외모도 그렇고 뭐 코도 납작하고 눈도 광대뼈 튀어나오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심각한 거는 이제 목회자로서 아주 치명적인 그 단점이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기억력이 너무 없다는 거예요. 물론 이제 그 이유는 고등학교 때 연탄가스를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아마 그때 이제 저장 장치가 파괴된 것 같아요, 뇌에.
음.
그래서 정말 아무리 이름을 외우려고 해도 이름이 저장이 안 돼요. 그리고 이제 요새는 이제 얼굴이 안 떠올라요. 그리고 최근에는 사건이 안 떠올라요. 그러니까 얼마 전에 있던 사건이 이야기 한참 하다 보면 좀 떠올라요. 그러면은 저에게는 목회자로서는 굉장히 치명적이거든요.
음.
굉장히 콤플렉스예요. 그래서 막 미안해 죽겠어요. 장치 자체 문제인 것 같으니까 이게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생긴 대로 살자. 그거 어떻게 하겠나. 그리고 이제 솔직히 고백을 미리 해버려요, 사람들한테.
네네네.
그래서 이걸 극복해 나갈 때 굉장히 은혜라는 걸 깨달았는데, 첫 번째는 뭐냐면 창의력이 엄청 뛰어나게 됐어요.
음.
무슨 말이냐면요, 저장된 게 없다 보니까 새롭게 만들어야만 말할 수 있고 생각할 수 있어요.
음.
옛날 책 읽었던 것들을 잊어버리니까 보는 게 날마다 새로워요. 성경 본문이 날마다 새롭게 다가와.
그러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롭게 되었도다.
예, 그래서 그냥 성경대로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히려 창의성으로 살아가자.
야, 대단하시네.
기억력으로 살지 말자. 그러다 보니까 이 시대에 가장 적합한 것 같아요.
아, 그러네.
왜냐하면 데이터가 다 인터넷 속에 있기 때문에.
맞아요.
두 번째는 임기응변의 그 이제 능력이 생기더라고요.
음.
왜냐면 뭔가 정보를 끄집어내갖고 말하기보다는 상황에 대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어떤 순발력이 생겨날 수밖에 없어요.
순발력.
그래야 살 수 있으니까.
예.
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기록을 하게 되더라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설교를 깨달으면 제가 기억력이 없다는 걸 아니까 뭐 핸드폰에서 기록하든 뭐 반드시 기록을 하게 돼요. 그러다 보니까 기록해놓은 저장 데이터가 어마어마해요. 언제든지 책을 수십 권을 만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성령이 인도하시면 민감하게 돼요. 내가 아는 게 많으면 계속해서 내 머리에서 데이터를 찾을 거거든요. 근데 성령님 할 말을 주세요. 성령, 그러니까 늘 마음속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갈구하는 영성이 생기게 되더라고요. 근데 마지막으로 가장 놀라운 것은 인간관계에 정말 행복해요. 왜냐하면 원수가 나한테 했던 게 기억이 안 나요.
쌓이는 게 없으시고.
용서가 너무 쉬워져. 너무나 상처받았던 게
뒤끝 없음의 은사가 생기셨네요.
와.
이게 너무 반갑고 <laughs> 뭔 일이 있었어? 이렇게 돼서
이건 거의 성령의 은사 수준인데요.
아, 진짜, 네. 뒤끝 없음의 은사.
그래서 아, 콤플렉스가 은혜의 또 다른 방편이구나. 그래서 가시가 계시라고 말했던 고린도후서의 바울이 말했던 그 말씀이 맞구나.
어.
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
네.
네, 너무 좋다.
네.
저는 컴플렉스가 좀 많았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이제 그 경제적 컴플렉스인데요. 저희 아버님이 시골 농사를 하시면서 조그만 교회를 섬기셨어요. 그 전도사님이죠. 가난 컴플렉스를 어떻게 극복을 했느냐. 자족하자. 감사하자. 두 가지로 극복을 했어요. 그런데 그 은혜더라고요, 그게. 어떻게 가난이 극복이 되겠어요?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신비한 방법으로 다 길을 만들어 주시고, 또 공부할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, 또 장학하는 길을 만들어 주시고, 그래서 경제적 컴플렉스를 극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대면 컴플렉스예요. 사람을 잘 못 만났어요.
사람이 겁나고 그 말이 하기 싫고. 근데 목사는 그러면 안 되잖아요.
그렇죠.
사람 만나는 게 목사고 목회가 사람 만나는 그 사역인데 그 노력을 했어요.
네.
일부러 사람을 만나고 모임을 만들고 얘기할 대상을 찾아다니고 그거를 한 5, 6년 했죠. 의도적으로. 극복이 되더라고요. 그다음에 신체적 컴플렉스예요. 키, 체중, 생긴 거. 제가 조 목사님만큼만 키가 크면은 뭐 선반에 이거 꺼내기도 쉽고 이게 다 불편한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극복을 할까? 작은 거인이 되자.
아멘.
그리고 하나님 인정하는 거인이 되자. 라는 비전을 가지고 저 나름대로 노력을 좀 했죠. 해서 뭐 작은 거인이기는커녕 안 되지만은 지금도 하나님이 쓰신 거 감사하고 뭐 한 56년 동안 목회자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 내치지 않은 거 감사하고 바울이 말씀하다 나의 나된 건 하나님 은혜라고 그랬잖아요. 자, 은혜로 컴플렉스도 극복할 수 있고 또 인생길도 걸어올 수 있었고 또 목회 완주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고 감사해요.